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 주식에 대한 솔직한 얘기를 해드리는 주부구단 진쌤 인사드릴게요. 자, 여러분 오늘은요, 이 삼성 에피스홀딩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이런 구간에서 이미 뭐 손절을 조금 하셨다든지 아니면은 지금 이걸 보유 중인데 이게 과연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있으실 거예요. 또는 신규 진입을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 분들한테 제가 오늘 명쾌한 해답 말씀드리려고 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여러분들께 모든 부와 명예가 쏟아질 겁니다. 자, 여러분 일단요, 삼성 에피스홀딩스 저도 저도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 구간에서 조금 물려 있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영상에서 설명드릴 건 뭐냐면은 삼성 에피스홀딩스에 대한 차트적인 부분과 얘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어서 지금 주부구단 찐쌤이 왜 홀딩을 하고 있냐, 이런 부분을 조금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일단 삼성 에피스홀딩스를 제가 매매를 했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보유 중이다라고 말씀을 조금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차트를 조금 길게 이렇게 보면은 어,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사실 제가 정말 계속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구간마다 조금 매매를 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요때 들고 있었던 물량을 다 정리하지 않고 저는 쭈루루루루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고점에 산 물량이 사실 어제 종가까지도 저는 물려 있었습니다. 물론 오늘 회복이 조금 됐는데 제가 이렇게 어, 이 종목이 물렸음에도 들고 있었던 이유를 좀 말씀드리면은요. 지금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분위기. 지금 시장 분위기가 어떠냐면요. 상당히 바이오 쪽 강세를 띠고 있어요. 물론 바이오라고 하면은 대체적으로 코스닥 종목들을 많이 떠올리실 거예요. 뭐 알테오젠도 그렇고 코스닥 상위권 종목들을 떠올리시겠죠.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코스피 종목입니다. 자, 근데 삼성 에피스홀딩스가 코스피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바이오 쪽 분위기에 역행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여러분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나왔었던 최근 시장 부양책 중에 하나가 코스닥 부양책이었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 전에 코스피 오천 갑니다. 코스피 오천을 만들겠습니다. 라는 역대급 발언을 했는데 사천이백까지는 찍었단 말이죠. 임기 중에 정말 빠르게 달성을 사천이백까지는 해줬는데, 자, 여기에서 소외되는 건 뭐였어? 코스닥이었어요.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계속 올라갔죠. 사천이백 찍었죠. 코로나 시절 신고가까지 찍어줬는데 우리의 코스닥은 어땠습니까? 올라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코스닥 차트를 이렇게 길게 보면요. 사실 지금의 코스닥 지수는요. 아직도 윤석열 정부 때 머물러 있는 것과 좀 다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코스피만 갔지 코스닥이 올라가지 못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불균형한 상태, 이 불균형한 상태를 당연히 정부에서도 체크를 하겠죠. 비판의 대상 되는 걸 당연히 알고 있으니까 이제 여기에서 코스닥 부양책까지 가동을 하겠다라는 어떤 포부를 내비쳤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요. 자, 코스닥의 주된 주요 이 구성 종목들인데 대부분 여러분 이차전지 그리고 바이오, 그러니까 코스닥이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중소기업들도 중소기업이지만 코스닥 안에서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 이차전지, 바이오 이런 애들이 올라줘야지, 그래야지 코스닥 지수가 올라갈 수 있어요. 코스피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는 것과 같은 논리로 코스닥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단언코 이차전지랑 바이오를 뺄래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너무나도 좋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 기술력까지 같이 갖춰지다 보니까 계속해서 기술 이전 얘기 나오고 있죠. 빅파마 기업들과의 어떤 소식들 계속 전해지고 있는데 이런 개별적인 요소들이 계속적으로 보다 이 바이오 쪽으로 훈풍을 날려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 자체가 코스닥 종목으로 갈 텐데, 정부가 그렇게 분위기를 이끌어 갈 텐데 그 중에서도 코스닥 안에서도 바이오 쪽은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 그런데 코스닥 바이오만 가는 게 아니라 코스피 바이오 종목도 당연히 같이 갈 수밖에 없다. 분위기가 그러하다. 자, 그리고 코스닥만 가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코스닥 가면 코스피 가고 같이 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장 분위기를 봤을 때 바이오 쪽이 강세인데, 자, 이 삼성 에피스 또한 바이오시밀러 종목이기 때문에 그 분위기를 같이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이 삼성 에피스의 상승 근거는 뭐냐면요. 신규 상장 종목이라는 끼입니다. 끼. 제가 매매를 할 때 이 끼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신규 상장한 종목치고 그리고 시가총액이 상당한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이 구간에서 눌렀다가 올려주는 게 상당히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끼가 있다는 말인데 그 끼는 뭘 의미하냐면 얘가 올라갈 때 이렇게 양봉일 때 만드는 퍼센트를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은요. 자, 셋째 날, 셋째 날 십칠 퍼센트 고가 기준 올랐고 넷째 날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랐던 애. 그리고 여기 그 다다음 양봉에서는 고가 기준으로 십이 퍼센트, 그 다음 날은 무려 이십칠 퍼센트짜리 양봉이 나왔어요. 이날은 오 퍼센트짜리 짧은 양봉이었지만 오늘도 사실 고가 기준으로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올렸단 말이에요. 제가 말하는 이 끼라는 거는 올라갈 때 탄력이, 그러니까 몇 퍼센트가 얼마나 올려주느냐, 그 끼의 중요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가 올라갈 때 최소한 평균값으로 두 자리 이상의 상승 탄력은 나왔다는 거야. 그 말인 즉슨 사람들의 인식에서 어떠한 인식이 있냐? 삼성 에피스는 올라갈 때 두 자릿수 이상 올라가는 그런 행보를 보였기 때문에 아, 얘는 끼가 참 좋은 종목이다. 이런 인식이 심어지면요, 시장 참여자들은 더더욱이 더더욱이 가산점을 줘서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지금 삼성 에피스 홀딩스 자체가 오늘 거래대금만 봐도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몇백조 원이 넘어가는 대기업들 바로 다음입니다. 삼 위예요, 삼 위. 그만큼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거래대금 절반을 가져갈 정도로 지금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는 상당히 핫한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신규 상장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끼까지 더해졌다. 상당히 괜찮은 종목이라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조금 감이 오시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미국 생물보안법에 대해서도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여러분 이게 오늘 기사입니다. 지금 미국 생물보안법 연내 통과 가능성이에요. 자, 연내라 하면 이천이십오 년인데 오늘이 십이월 구일이죠. 그러니까 연내라 하면은 지금 이십 일도 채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사의 내용을 조금 보여드리면은 이 미국 생물보안법이 이번 주 하원 전체 투표 후에 바로 상원으로 보내져서 투표가 이루어지고 통과했을 경우에 대통령 서명을 통해서 최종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시간 절차상 반드시 연내 통과되어야 하는 바 타협안 통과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지금 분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생물보안법의 수혜, 이 씨디엠오 누가 받을 수 있습니까? 삼성 바이오로직스 등 국내 대형 의약품 씨디엠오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연내 일정을 기다리고 있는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도 역시 같은 내용의 특징주 기사가 붙었어요. 생물보안법 통과 기대감, 실적으로 인해서 상승했다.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 인적 분할돼서 변경 상장이 된 바이오 투자 지주사고, 애초에 삼성, 이 삼성 계열에서 어떠한 독자적인 목적을 가지고 분할을 시킨 부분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 삼성의 이재용 역시 바이오 쪽에 대한 긍정적인 발언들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바를 봤을 때는 사실 가능성 자체, 그러니까 상승 가능성, 이 구간에서 대시세 폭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 가는 놈이 더 가는 장이 계속 연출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고가 장이 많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지금 삼성 에피스가 육십일만 천 원, 여기 상장 당일의 고가까지 대략적으로 얼마나 남았냐? 대략적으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남은 거거든요. 만약에 여기를 돌파를 해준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현 구간에서 오 퍼센트, 육 퍼센트만 올라준다라고 한다면 매물이 없어. 나올 수 있는 악성 매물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차트적으로도 상당히 어, 괜찮게 보고 있고, 그리고 제가 지금 제일 어, 조금 삼성 에피스를 기특하게 보고 있는 거는 사실상 어, 돈입니다. 돈. 결론적으로는 세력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매매할 때 제일 많이 보는 게 돈이에요. 자, 근데 지금 삼성 에피스 홀딩스는 상장시키고 나서 이 구간에서 많이 밀었어요. 밀었는데 밀리고 나서, 밀리고 나서 여기 이 구간에서 돈을 쓰면서 회복을 시키는 이 세력들의 힘을 봐라. 상장 첫날 당일날 음봉 나오고 여기에서도 음봉이 나왔지만 그 거래대금을 잡아먹는 돈을 계속적으로 터트리면서 회복시키고 회복시키고 눌렀다가 또 다시 한번 회복시키고 회복시키고 최대 거래대금을 빵 하고 터트리면서 만들어내는 이런 무빙들, 털다가도 다시 한번 올리는 그런 무빙들 때문에 사실 저는 어, 삼성에피스홀딩스를 계속적으로 매매하고 보유를 하는 입장에서 불안함은 전혀 없었습니다. 올라주긴 올라줄 텐데 얘를 과연 좀 언제 더 사야 될까, 언제 물타기, 언제 불타기를 조금 해야 될까 기다리고 있었는데, 일단은 제가 매력적인 종목들이 조금 더 보여가지고 그거를 사느라고 지금 삼성에피스의 물량을 더 확보하지 못했고, 일단은 있는 물량만 조금 보면서 어디까지 볼 거다? 육십일만 천 원, 여기 상장 당일에 신고가를 넘어서는 역사적인 신고가 올라가는 거를 저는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조금 봤을 때도, 자, 외국인들이 어, 상장하고 나서 계속적으로 물량들 팔아 제낀 거를 한번 보세요. 그런데 오늘을 기점으로, 오늘을 기점으로 어떻게 됐어? 외국인들이 다시 한번 들어오는 모양새를 보였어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장 이래로 십일월 이십사일 상장 이래로 외국인이 최대로 많이 담은 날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담은 이 구간이 어디야? 거의 신고가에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남은 구간. 어찌 보면은 지금 차트적으로 고점이라고도 볼 수 있는 이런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대량 매집을 했는데 외국인들만 샀냐? 아닙니다. 기관까지 같이 샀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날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거래대금 같은 경우에도 거의 조 단위의 거래대금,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그 뒤를 잇는 거래대금을 터뜨리면서 사람들한테 인식을 강하게 심어줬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돈의 흐름들, 그 다음에 기관 세력들, 특히 사모펀드의 매집과 오늘 외국인이 이렇게 상장 이래로 최대로 쓸어 담아주면서 일조 원 이상의 거래대금을 터뜨려서 만들어낸 이런 세력들의 어떤 무빙을 봤을 때 사실 이 종목은 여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한 템포 쉬었다가도 무조건 날아간다. 어디까지? 최고가를 넘어서서 역신을 계속 쓰면서 날아갈 수 있다. 언제까지 볼 수 있냐? 미국 생물보안법이 통과할 때까지 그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여러분들이 어, 웬만해서는 손절을 저는 권해드리지 않고 사실 지금도 신규 매수가 저는 가능한 자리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삼성에피스홀딩스에 대해서 불안해 하신다 뭐라고 하신다면 저는 그 불안함은 과감하게 떨쳐버리라고 좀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습니다. 이해가 좀 되시죠? 그래서 지금 차트적인 이 무빙으로는 너무 괜찮다. 이렇게 뺐다가 다시 올려주는데 지금 돈을 일조씩이나 써가지고 들어 올리는 이런 무빙들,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집 자체는 너무나도 보기 좋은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 육십일만 천 원까지는 한번 지켜보자 말씀드리고 싶고, 저도 아직 보유한 물량을 다 팔지 않았습니다. 아직 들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본다? 신고가까지 보면서 계속적으로 저는 트레이딩을 조금 해 나갈 생각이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삼성 에피스도 에피스인데 이거 물타기랑 불타기를 하지 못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 더 매력 있는 종목들을 제가 지금 어, 봤기 때문에 그 매력 있는 종목들도 당연히 사야 되고, 우리가 이 계란을 한 바구니에만 담을 수 없잖아요. 한 바구니에 담는 게 아니라 바구니를 조금 나눠야 되기 때문에 저는 삼성에피스홀딩스에는 어, 전부 다 몰빵을 하진 않았는데, 제가 지금 내일 기준으로, 그러니까 십이월 십일 기준으로, 내일 기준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 단타 종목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면 단타 리스트를 조금 공개를 해드릴 건데, 자, 그게 뭐냐면은 일단은 현대오토에버입니다. 자, 현대오토에버는 어, 제가 정말 최근에 많이 좋아하고 매매도 많이 하는 종목인데, 자, 여러분, 이게 여러분 역신이에요. 역신. 지금 이 연봉으로 보여드리면은 삼십일만 육천 원, 삼십일만 육천 원이 역사적인 신고가였고 오늘 갔다 왔단 말이에요. 오늘 갔다 왔는데 이 종목이 오늘 꼬리를 달았지만 앞으로도 이 대기업 로봇 관련주들은요, 지속적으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어. 왜냐? 돈을 쓰겠다고 했잖아. 엔비디아 다 만나가지고 돈을 쓰겠다고 말했고, 로봇 쪽으로 다 갈 거다, 갈 수밖에 없다, 대기업들이 돈을 쓸 수밖에 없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이 현대차와 관련된 value chain 종목들, 그리고 로봇 관련된 기업들 사시면 좋은데, 현대오토에버가 원래는 사실 자동차 부품이다, 뭐 자율주행이다 이런 종목이었지만 최근에는 로봇이라는 개념이 붙었죠. 사실상 여러분, 로봇이라는 게 뭐 별거 있나요? 움직이는 종목인데 여기에 부품 들어가면 그냥 다 로봇인 거잖아요. 말 맞다나. 그래서 자동차 부품주들이 로봇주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어, 어떤 시장의 흐름을 봤을 때는 어, 부품주들이나 아니면은 뭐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들 이런 애들도 갑자기 뭐 너나 할 것 없이 로봇이다라고 나오기도 하거든요. 근데 현대오토에버가 어, 적절한 구간에서 그런 재료를 정말 잘 써서 지금 로봇으로 조금 변모를 했는데, 지금 이 종목도 제가 매매를 계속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사실 이거 종가 베팅을 해가지고 또 이 구간에서 팔았어요. 이게, 이게 오늘이거든요. 십이월 구일자로 거의 어, 장 마감 때 딱 사가지고 바로 이 구간에서 팔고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지금 이 현대오토에버는 오늘 지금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매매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리면은 이거 좀 보여드리면은 매매를 그냥 계속 하고 있거든요. 올라가는 구간 다 먹었지. 최근에 여기 상승 무빙 나왔었던 이 구간은 제가 많이 먹었어요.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위주로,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었던 거 시장 시장 분위기와 돈, 돈이 들어온 종목들, 끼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서 조금 매매를 하시면 좋은데, 현대오토에버는 지금까지도 그런 모든 재료라든지 끼라든지 분위기, 돈, 세력 이런 부분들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는 저는 내일까지도 상당히 유효하다고 봐요. 이 로봇에 대한 얘기가 쏙쏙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눌리면 좋고 그냥 가도 좋고, 얘는 사실 너무나도 괜찮은, 지금 우리가 단타로 해먹을 수 있는 종목이다 기억을 해주시면 괜찮고요. 그리고 같은 결로 큐렉소라는 종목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큐렉소라는 종목도 제 타점을 조금 보여드리면 제가 큐렉소라는 종목 최근에 넥스트 트레이드 거래에서 좀 이 큐렉소라는 종목을 좀 많이 매매를 했거든요. 왜냐면 큐렉소가 넥스트 거래가 되다 보니까 아침 넥스트에서 조금 움직이는 경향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들 타점을 보여드리면은 상당히 이렇게 장 초반에 몰려있는 거 좀 보이실 거예요. 이게 제가 넥스트에서 많이 거래를 한 흔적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지금 이 종목은 오늘 오후장 넥스트 트레이드에서도 계속 이렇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당분간 이 큐렉소, 그러니까 의료 에이아이, 뭐 로봇 이렇게도 볼 수 있는 이 큐렉소 종목 자체가 너무나도 끼도 괜찮고 돈도 많이 들어와줬고 지금 차트적으로도 한 번 더 올릴 수 있는 위치, 그리고 오늘 본장에서 고영 같은 친구들이 너무 잘 갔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따라서 같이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일 보시면 괜찮은 종목을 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현대오토에버, 그다음에 큐렉소 이런 종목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은 종목 중에 하나가 이 경인양행이라는 종목인데, 경인양행도 제가 최근에 단타를 조금 많이 한 흔적 보이실 겁니다. 자, 이 종목이 포토레지스트와 관련된 종목인데 사실상 대장은요 켐트로스라는 종목이에요. 켐트로스도 제가 이것도 사실 매매를 조금 했는데 켐트로스 역시 지금 과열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 종목은 단일가기 때문에 지금 매매를 단타를 하기는 조금 까다로워요. 까다롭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 경인양행인데, 경인양행 자체가 지금 차트가 너무 예뻐. 그러니까 단타를 우리가 치고 먹기가 너무 좋은 차트를 유지를 하고 있고, 여기서 돈 들어왔다가 눌렸다가 다시 한번 올리는 차트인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 여기 박스를 딱 뚫어내고 나서 다시 한번 꼬리로서 try 해주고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일본과 중국의 이 갈등이 심화되면 심화될수록 여기저기 확산되는 테마들이 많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 포토레지스트와 관련된 종목들이고, 경인양행이 사실 어떻게 보면 정말 찐 수혜라고도 볼 수 있어요. 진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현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슈를 삼아서 돈이 들어오면서 난리칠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애들은 정말 단타로 여러분들이 발라먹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여러분들 경인양행도 무조건 무조건 관심 종목 넣어두시고 매매를 조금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거 내가 타점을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도, 저는 이런 거 타점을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그러신 분들은 어, 제 도움을 받으셔라. 제가 지금 아무리 유튜브를 찍고 있기는 하지만 유튜브는 제가 촬영을 하고 이걸 업로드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당연히 시간 delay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중에 지금은 이 종목 무조건 여러분들이 사셔야 돼. 예를 들면 오늘 같은 경우에도 현대오토에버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어, 종가로 조금 사서 넥장에 이렇게 팔면 좋은데 이렇게 생각이 드는 종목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백 퍼센트 무료 문자 발송으로 조금 도와드릴 테니까 공이공 팔육구사 구칠이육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를 좀 남겨주세요. 제가 뭐 돈 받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은 그냥 구독, 좋아요 하나 눌러주시고 종목 타점, 정확한 buy and sell의 타점 받아가셔서 그걸로 용돈 벌이를 하셔라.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에 여러분들 몰빵하시라는 말씀 안 드려요. 왜냐면은 당연히 처음에는 호흡을 맞춰 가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당장 몰빵하지 마시고 소액이라도 이렇게 타점 나오면 문자 받아가시고 일단 연습을 조금 해보시고 밥값 벌어가시면서 아, 단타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진쌤이 말하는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발라먹는지 한번 보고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 한번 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신다면 여러분들의 이 단타 승률은 저는 계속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팔육구사 구칠이육으로 저한테 종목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이 타점 받아가셔서 꼭 한번 단타 매매 연습 한번 해보셔라 강조를 조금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삼성 에피스홀딩스 같은 것도 뭐 타점을 좀 모르겠다, 아 이거 신규 질문을 내가 하고 싶은데 어디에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삼성 에피스홀딩스 저한테 적어주시고 이거 타점 어디에서 들어가야 되나요? 저한테 물어봐 주시면 제가 실시간 상황에 맞는 타점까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주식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어, 주식에 대한 아직 기초가 조금 탄탄하지 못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자료집 받아가시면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이거 백사십 페이지에 달하는 주식 자료집 정리를 다 해놨어요. 자, 여기에 뭐가 있냐? 모든 차트 추세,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심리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지 모든 자료 다 제가 때려 박아 넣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백 퍼센트 다 이해를 못하더라도 여기서 조금이라도 이해가 되신다면 차트를 볼 수 있는 눈 자체가 완벽하게 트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 총정리 자료집으로 아, 이런 개념이 뭐지? 이 차트에 대한 개념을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사실상 이게 초급, 중급, 고급 내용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해하셔도 여러분들 매매에 있어서 쓰는 거는 조금 한정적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끔 선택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너무 좋고, 이것도 제가 여러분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소통 창구가 필요하겠죠. 공일공 팔육구사 구칠이육으로 저한테 주식 자료집이라고 다섯 글자, 요 다섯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이 자료집 피디에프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 그대로 받아가셔서 핸드폰으로 쭉 읽어보시기를 바랄게요. 기초는 탄탄하면 탄탄할수록 좋습니다. 기초가 탄탄하면 여러분들의 수익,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질 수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종목에 대한 거 타점은 여러분들 받아가시면서 이 기초도 탄탄히 하시고 여러분들 스스로의 이 내실이 조금 더 단단해질 때까지 제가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 빠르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주식자료집 받아가실 분들은 공일공 팔육구사 구칠이육으로 주식자료집이라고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시장은 매매를 하기가 너무나도 원활한 환경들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장에서 우리 계속적으로 매매하면서 돈 벌어야죠. 경제적 자유 이뤄야죠. 제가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이 엄청난 부를 거머쥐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